미스트롯 사 무대에서 전하윤이 선보인 목포행 완행열차에 장윤정 심사위원이 깊은 감명을 받은 가운데 열 살 아이답지 않은 슬픈 눈빛과 감성이 안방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대한민국 예능계의 판도를 뒤흔든 역사적인 장면이 티비조선 미스트롯 사 무대를 통해 탄생했습니다. 이번 시즌 최연소 참가자로 주목받았던 열 살 소녀 전하윤이 선보인 목포행 완행열차는 단순히 오디션의 한 순서를 넘어 현장의 마스터들과 안방 시청자들에게 형언할 수 없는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전하윤은 매 무대마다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천재적인 음악성을 입증해왔지만 이날 보여준 무대는 그야말로 하나의 완벽한 예술작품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원곡자인 장윤정 마스터조차 자신의 곡이 가진 슬픔의 본질을 이토록 깊이 있게 꿰뚫어본 어린 아티스트의 등장에 경악과 찬사를 동시에 보내며 깊은 감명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전하윤이 그려낸 이별의 서사는 열 살 아이의 눈빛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애절하고 처연하여 방송 직후 온 나라의 화제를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리즈의 백미이자 참가자들에게 가장 가혹한 관문인 일 대 일 데스매치에서 전하윤은 강력한 우승 후보인 배서희를 상대로 지목하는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무대 뒤 대기실을 감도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도 전하윤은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자신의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상대방의 강점이 슬픈 감성이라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으며 그에 맞서 자신 역시 가장 깊은 정통 트로트의 한으로 승부수를 던졌음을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쟁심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주겠다는 전략적인 판단이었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 이 노래를 즐겨 불렀다는 그녀의 말은 전하윤이 단순히 유행을 쫓는 아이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뿌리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성장해온 준비된 스타임을 여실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전하윤이 선택한 목포행 완행열차는 대한민국 트로트 퀸 장윤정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곡으로 세련된 현대적 감각과 전통 트로트 특유의 구슬픈 정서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난곡입니다. 이 곡은 화려한 고음을 내지르는 기술보다 가사 마디마디에 서린 이별의 무게를 목소리에 실어보내는 감정 조절이 핵심입니다. 특히 목포라는 지명이 지닌 역사적 한과 완행열차가 상징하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로의 이별은 열 살 소년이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무거운 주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하윤은 무대 중앙에 서는 순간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비장한 카리스마로 장내를 압도했습니다. 어깨너비로 벌린 발과 바닥을 단단히 딛고 선 그 모습은 흡사 거대한 파도 앞에 선 운명적인 주인공과도 같았습니다. 마스터들은 그녀의 자세에서 뿜어나오는 기운만으로도 이미 전하윤이 무대를 지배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반주가 시작됨과 동시에 전하윤의 표정은 일순간에 바뀌었습니다. 해맑게 웃던 소녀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금방이라도 눈물을 쏟을 것 같은 처연한 여인의 얼굴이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노래가 시작되기 전 내뱉은 깊은 한숨 섞인 호흡은 그 자체로 이미 목포행 완행열차의 시작이었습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마스터석에서는 장윤정이 빙의한 것 같다, 혹은 이미 감정이 완성되었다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전하윤의 보컬은 세밀한 비브라토와 세련된 꺾기 기술로 트로트의 맛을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적재적소에 배치된 기교는 노래의 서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으며 특히 저음역대에서의 탄탄한 지지력과 고음으로의 매끄러운 연결은 기성 프로 가수들조차 감탄하게 만들 수준이었습니다. 호흡의 운용 또한 독보적이었습니다. 긴 호흡이 필요한 구간에서 전하윤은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폐활량 조절력을 선보이며 가사가 끝난 뒤에도 긴 여운을 남기는 섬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무대의 정점은 단연 노래가 끝난 뒤의 엔딩 장면이었습니다. 보통 어린 참가자들은 노래가 끝나면 긴장이 풀려 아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기 마련이지만 전하윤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반주가 잦아든 뒤에도 십여 초 동안 노래 속 주인공의 감정을 그대로 유지한 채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그 젖은 눈동자에는 못다 한 이별의 이야기와 남겨진 사람의 그리움이 가득 차 있었으며 이 정지된 순간의 눈빛이야말로 시청자들의 심장을 멈추게 만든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마스터들은 엔딩까지 완벽하게 감정을 놓지 않는 모습에 기립 박수를 보내며 이는 가르친다고 되는 것이 아닌 타고난 천재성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장 관객들 중에는 하윤 양의 또래 아이를 둔 부모부터 고향에 대한 향수를 간직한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하나 되어 눈물을 훔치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 온라인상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전하윤의 무대 영상은 각종 포털 사이트와 동영상 플랫폼을 점령하며 단시간에 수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네티즌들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니라 영혼을 울리는 아티스트라며 전하윤이라는 이름, 석자를 각인시켰습니다. 원곡자 장윤정 역시 하윤 양만의 투명하면서도 깊은 슬픔이 담긴 해석에 놀라움을 표하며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보았다고 소회를 전했습니다. 전하윤 신드롬은 세대를 불문하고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사십 대부터 칠십 대에 이르는 핵심 시청층은 물론이고 십 대와 이십 대 사이에서도 그녀의 감성에 공감하는 이들이 늘어나며 트로트가 전 세대를 하나로 묶는 문화적 통합의 매개체가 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음원 차트에서도 목포행 완행열차는 상위권에 안착하며 무서운 기세로 역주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하윤의 이번 무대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나이와 경험으로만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영혼의 감성과 천부적인 재능이 결합했을 때 얼마나 큰 파괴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녀는 이번 데스매치를 통해 자신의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세상에 공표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더 험난한 경쟁과 대중의 높은 기대치라는 숙제가 남아있지만 전하윤이 보여준 비장함과 진정성이라면 그 어떤 어려움도 충분히 극복해 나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전하윤이 흘린 땀과 눈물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한 단계 진일보시켰으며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우리가 목격한 그 무대는 훗날 전설의 시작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전하윤 가수가 이번 목포행 완행열차 무대를 준비하며 장윤정 마스터의 조언 중 특별히 가슴에 새겼던 한마디가 무엇인지, 혹은 그녀가 다음 라운드에서 선보일 예정인 또 다른 파격적인 정통 트로트 선곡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더 궁금하신가요? 질문해주시면 미스트롯 사 제작진과 전하윤 가수의 보컬 트레이닝 팀으로부터 단독으로 입수한 가장 생생하고 정확한 비공개 정보를 바탕으로 더욱 상세하고 감동적인 후속 정보를 신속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트롯 사 무대에서 전하윤이 선보인 목포행 완행열차에 장윤정 심사위원이 깊은 감명을 받은 가운데 열 살 아이답지 않은 슬픈 눈빛과 감성을 안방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저녁 대한민국 예능 프로그램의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진 순간이었습니다. 티비 카톡 미스트롯 사의 오 회 방송이 송출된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오로지 단 한 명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바로 이번 시즌 최연소 참가자이자 매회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듯한 천재적 감각을 뽐내고 있는 전하윤 양이 그 주인공입니다. 하윤 양이 이날 가창한 목포행 완행열차는 단순히 오디션의 한 순서를 채우는 곡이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는 전율을, 전문가들에게는 예술적 충격을 안겨준 하나의 장엄한 서사시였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을 꿰뚫는 전하윤 양의 무대는 미스트롯 시리즈의 백미라 불리는 일 대 일 데스매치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이 잔인한 승부의 세계에서 하윤 양은 우승 후보로 손꼽히는 강자 배서희 양을 상대로 지목하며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대기실에 흐르는 무거운 공기 속에서도 하윤 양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상대의 강점인 슬픈 감성에 맞서 자신 또한 가장 깊은 슬픔을 노래하겠다는 그 전략은 단순한 어린아이의 배짱이 아닌 자신의 음악적 강점을 정확히 파악한 예술가적 결단이었습니다. 하윤 양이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이 곡을 즐겨 불렀다는 사실은 그녀가 단순히 유행을 좇는 신동이 아니라 트로트의 뿌리를 깊이 이해하며 성장해온 준비된 거목임을 증명합니다. 목포행 완행열차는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이 발표한 명곡으로 현대적인 세련미와 전통적인 한의 정서가 공존하는 곡입니다.
이 곡이 특히 까다로운 이유는 고음의 화려함보다는 가사 한마디 한마디에 실린 이별의 무게를 청중의 가슴에 직접 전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윤 양은 목포라는 장소가 가진 역사적 상징성과 완행열차가 주는 느리고도 아픈 작별의 의미를 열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재해석했습니다. 장윤정의 원곡이 성숙한 여인의 담담한 아픔을 그렸다면 전하윤의 목포행 완행열차는 순수한 영혼이 처음 마주한 거대한 상실의 아픔을 투명하게 그려냈습니다. 이는 기술적인 모사를 넘어선 새로운 예술적 창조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무대 위 전하윤 양의 자태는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였습니다. 어깨너비로 발을 벌리고 바닥을 지탱한 채 서 있는 모습은 흡사 거대한 폭풍 앞에 선 작은 거인과 같았습니다. 마스터들은 그녀의 비장한 자세만 보고도 이미 전율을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전주가 시작되자마자 하윤 양의 눈빛은 이별의 고통을 견뎌내는 여인의 그것으로 변했습니다. 첫 소절을 내뱉기 전에 깊은 한숨 섞인 호흡은 이미 노래의 일부였으며 마스터 장윤정은 이를 두고 기미 감정이 잡혔다며 탄복했습니다. 정교한 비브라토와 세련된 꺾기 그리고 가사의 통증을 그대로 목소리에 실어나르는 그녀의 가창법은 기교를 넘어선 진정성의 결정체였습니다. 무대의 대미를 장식한 것은 노래가 끝난 뒤 이어진 십 초간의 정적이었습니다. 대개 어린 참가자들은 무대가 끝나면 긴장이 풀려 아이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기 마련이지만 하윤 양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노래가 끝난 후에도 그 깊은 슬픔의 잔상을 눈빛에 담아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이 엔딩 포즈는 무대의 완성도를 정점으로 끌어올렸고 지켜보던 마스터들은 가르친다고 될 일이 아니라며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현장의 어르신들부터 부모 세대까지 모두가 눈시울을 붉혔으며 한 마스터는 자신의 가장 슬펐던 이별이 떠올랐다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는 전하윤이라는 아티스트가 전 세대의 감정을 관통하는 강력한 힘을 가졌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방송 이후 전하윤 신드롬은 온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확산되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 조회수는 단숨에 수백만 회를 돌파했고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 댓글창에는 목소리에 사연이 담겨있다, 트로트 백 년을 책임질 인재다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사천칠십 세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넘어 천이십 젊은 층에게도 전하윤이라는 이름 석자를 각인시키며 트로트가 세대 통합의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음원 차트에서의 역주행 기세 또한 무서우며 전문가들은 이를 통해 K-트로트가 세계 무대로 뻗어나갈 가능성까지 점치고 있습니다. 전하윤 양의 성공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음악을 대하는 경건한 태도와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는 용기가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그녀가 흘린 땀방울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수준을 한 단계 격상시켰습니다.
이제 막 전설의 시작을 알린 열 살 소녀 전하윤의 행보는 우리에게 음악적 감동 그 이상의 희망을 전달합니다. 앞으로 이어질 더 쟁쟁한 실력자들과의 대결 속에서도 하윤 양은 자신만의 투명한 감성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입니다. 이렇듯 전하윤 양이 보여준 목포행 완행열차의 감동은 이천이십육 년 대중문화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로 남을 전망입니다. 하윤 양의 다음 무대 선곡 리스트나 그녀가 경연 중간중간 마스터들과 나누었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가요? 저희 채널은 전하윤 양의 성장 과정과 미스트롯 사의 독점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고 깊이 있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윤 양이 이번 무대 의상을 선택하며 제작진에게 건넸던 특별한 요청사항이나 연습 과정에서 보여준 놀라운 집중력에 대한 추가 기사를 곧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또한 하윤 양의 이번 무대 영상이 해외 팬들 사이에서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혹은 그녀의 천재성을 알아본 유명 작곡가들의 러브콜 소식에 대해서도 상세히 알아봐 드릴 수 있습니다. 전하윤이라는 이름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그날까지 저희는 그녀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기록자가 되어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전하윤 양의 찬란한 미래를 가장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태양 전하윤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혹시 하윤 양이 이번 무대를 위해 목포 현지를 직접 방문하며 느꼈던 감정이나 장윤정 심사위원이 하윤 양에게만 따로 건넸던 아주 특별한 조언의 내용이 무엇인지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릴까요? 미스트롯 사 무대에서 전하윤이 선보인 목포행 완행열차에 장윤정 심사위원이 깊은 감명을 받은 가운데 열 살 아이답지 않은 슬픈 눈빛과 감성이 안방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밤 대한민국 예능계는 전례 없는 충격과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트롯 사의 방송이 전파를 타자마자 온 국민의 시선은 단 한 명의 어린 소녀에게 고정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막내이자 최연소 참가자인 전하윤 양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녀는 매 경연마다 자신의 한계를 부수며 천재적인 음악성을 입증해왔지만 이날 선보인 목포행 완행열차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 수준을 완전히 초월한 하나의 예술적 사건이었습니다. 본 기획기사에서는 전하윤 양이 보여준 이 경이로운 무대를 다각도로 분석하고 그녀가 불러일으킨 사회문화적 파장과 음악적 가치를 심층적으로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미스트롯 시리즈의 백미이자 참가자들에게 가장 가혹한 관문인 일 대일 데스매치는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전하윤 양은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실력파 배서희 양을 대결 상대로 지목하며 정면 승부를 예고했습니다.
대기실에 감돌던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도 전하윤 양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사전 인터뷰를 통해 서희 언니의 주특기가 애절한 감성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며 언니가 슬픈 곡을 선택할 것이라 예상했기에 자신 또한 가장 잘할 수 있는 전공법을 택했다고 당당히 밝혔습니다. 이는 어린아이의 치기 어린 고집이 아니라 상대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본인의 강점을 극대화하려는 영리한 전략가적 면모를 보여준 대목입니다. 아주 어린 시절부터 이 곡을 즐겨 불렀다는 하윤 양의 말은 그녀가 단순히 유행을 쫓는 신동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깊은 정서를 몸소 체득하며 성장한 준비된 아티스트임을 방증합니다. 목포행 완행열차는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곡으로 세련된 감각과 전통적 한의 정서가 절묘하게 녹아든 난곡입니다. 이 곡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어렵기로 정평이 난 이유는 화려한 기교나 고음보다는 가사 마디마디에 서린 이별의 무게를 목소리만으로 형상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목포라는 지명이 갖는 역사적 상징성은 매우 깊습니다. 근대사에서 목포는 수많은 이별과 만남이 교차하던 항구 도시였으며 그곳에서 떠나는 완행열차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와의 작별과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전하윤 양은 열 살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곡의 시대적 배경과 감성적 코드를 정확하게 짚어냈습니다. 장윤정의 원곡이 성숙한 여인의 담담하면서도 절절한 아픔을 그렸다면 전하윤의 무대는 순수한 영혼이 처음 마주한 이별의 고통과도 같은 투명하고도 깊은 슬픔을 담아냈습니다. 이는 원곡의 그림자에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석을 가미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이를 단순한 모창을 넘어선 예술적 재창조라고 평가했습니다. 전하윤 양이 무대 중앙에 섰을 때 관객들은 그녀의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비장한 카리스마에 압도되었습니다. 어깨너비로 당당히 벌린 다리와 지면을 단단히 지탱하는 모습은 흡사 결전을 앞둔 거장의 풍모와도 같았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마스터들은 자세가 이미 완성되어 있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전주가 시작되는 찰나 하윤 양의 표정은 순식간에 돌변했습니다. 해맑게 웃던 소녀의 얼굴은 간데없고 이별의 슬픔을 애써 삭이는 여인의 얼굴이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첫 소절이 나오기 직전 하윤 양이 내뱉은 깊은 한숨 섞인 호흡은 이미 노래의 일부였습니다. 마스터석에서는 이미 감정이 완벽하게 잡혔다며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윤 양의 보컬은 세 가지 핵심적인 포인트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교한 비브라토와 기교입니다. 트로트의 정수인 꺾기를 하윤 양은 매우 세련되게 구사했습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곡의 맛을 살리는 적재적소의 기교는 놀라웠습니다. 특히 저음부에서 흔들림 없이 소리를 받쳐주다 고음으로 전환할 때의 매끄러움은 성인 프로 가수들과 견주어도 손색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둘째는 호흡의 운용 능력입니다.
이 곡은 호흡을 길게 가져가야 하는 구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윤 양은 뛰어난 폐활량 조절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사가 끝난 뒤에도 여운을 남기는 끄듬 처리는 청중의 가슴에 깊은 잔상을 남겼습니다. 셋째는 가사 전달력입니다. 하윤 양은 발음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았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라는 가사를 뱉을 때 그녀는 단순히 문자를 읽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가 품은 통증을 소리로 조각해냈습니다. 이는 가사의 의미를 지성이 아닌 감성으로 온전히 이해하고 있다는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이날 무대의 정점은 단연 엔딩 장면이었습니다. 모든 선율이 잦아들 무렵 카메라는 하윤 양의 얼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대개의 어린 참가자들은 무대가 끝나면 긴장이 풀려 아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기 마련이지만 전하윤 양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십여 초 동안 노래의 감정을 그대로 유지한 채 카메라를 응시했습니다. 그 눈빛에는 못다 한 이별의 이야기와 남겨진 사람의 그리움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엔딩 포즈는 무대의 완성도를 정점으로 끌어올렸으며 시청자들의 심장을 멈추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마스터들은 저런 감정 유지는 가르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라며 기립박수로 화답했습니다. 현장의 반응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노래가 절정에 다다를 때쯤 객석 곳곳에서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는 관객들이 보였습니다. 하윤 양 또래의 아이를 둔 부모 세대부터 고향의 향수를 간직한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그녀의 노래에 동화되었습니다. 한 마스터는 심사평 도중 울먹이며 하윤 양의 노래를 들으며 내 인생에서 가장 아팠던 이별이 떠올랐다고 고백했습니다. 열 살 소녀가 어떻게 이런 깊은 한을 표현할 수 있는지 경이롭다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방송 이후 전하윤 양의 무대 영상은 디지털 공간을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관련 영상 조회수는 순식간에 수백만 건을 넘어섰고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 댓글창에는 감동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이 아이는 진짜다, 목소리에 사연이 담겨있다는 반응부터 장윤정 씨도 깜짝 놀랐을 것이라는 극찬까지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전하윤 양이 단순히 오디션 참가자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아티스트로서의 영향력을 획득했음을 보여줍니다. 전하윤 신드롬은 시청률로도 입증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 중 순간 시청률은 당일 프로그램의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관심을 끌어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하윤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문화적 통합의 장을 마련했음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들은 전하윤 양의 이번 무대가 트로트는 나이나 경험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순수한 재능과 진정성이 결합했을 때의 파괴력을 그녀는 증명해 보였습니다. 하윤 양은 이번 무대를 통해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앞으로 험난한 경연 과정이 남아있지만 그녀라면 특유의 비장함과 천재적 감성으로 모든 장애물을 넘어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전하윤의 목포행 완행열차는 가창력의 승리를 넘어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용기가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그녀가 쏟아낸 열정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위상을 한 단계 격상시켰습니다. 훗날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에 이 무대를 전설적인 아티스트의 탄생 순간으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전하윤 양을 비롯한 트로트계의 보석 같은 소식들을 가장 깊이 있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트로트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됩니다. 하윤 양이 써 내려갈 새로운 역사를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무대 뒤의 비하인드 스토리부터 하윤 양이 연습 과정에서 겪었던 고뇌와 성장, 그리고 그녀를 응원하는 수많은 팬의 뜨거운 목소리까지 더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하윤 양이 다음 라운드에서 어떤 장르의 곡을 준비하고 있는지, 혹은 그녀의 음악적 영감의 원천이 무엇인지 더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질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하윤 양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감동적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